이 시간 예배를 위해 우리를 대표해서 정명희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신실한 자들의 빛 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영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3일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지나온 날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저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시고 죄악된 것과 잘못이 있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총 속에 살면서 삶의 힘듦을 불평하였습니다. 주님을 대하기에 부끄러운 저희의 몸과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다시금 정결케 하사 용서받은 기쁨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걷게 하옵시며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시고 생명을 위하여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신 주님, 명절에 설을 맞이하여 기도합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누구나 새로운 피조물로서 늘 창조적인 새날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임을 깨닫게 하옵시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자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저희 교회 성도들의 성경 읽기와 전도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이 지역의 소금과 빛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믿음을 주신 주님, 목사님을 늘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케 하옵시며 하늘문이 열리고 신령한 복이 다시금 이 시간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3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멘. 네, 마태복음 16장은 인간의 신앙 고백이 기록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 고백에 대해서는 몇 차례에 걸쳐서 자세히 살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내가 주님께 신앙을 고백드리면서 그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부르는 것에 곧바로 이어 나오는 오늘 말씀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베드로처럼 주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부른다면 그 예수님은 과연 나를 누구라고 불러주실 것인가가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일이고 매우 중요한 일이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존재로 부르는가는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에 버금갈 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내가 누구로 불리는가입니다. 이제 곧 설명절이죠. 가족들을 만나면 우리는 수많은 호칭들로 불려지게 됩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최소한 아들, 사위, 동생, 오빠, 제부, 매형, 삼촌, 이모부 8가지 호칭 이상으로 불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호칭들을 잘 생각해보면 제가 이 호칭들을 늘 듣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누구라고 불리는가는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여러 가지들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그 호칭이 우리가 매우 중요한 관계 안에 있음을 그대로 드러내 줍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누구로 불리는가가 이렇게 중요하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나를 누구라고 불러주시는가만큼 중요한 것이 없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 16장을 보면서 우리가 주님을 누구라 불러야 되는가에 대해서만 보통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 말씀 매우 중요한 말씀이고 우리가 듣고 또 듣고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되는 말씀이고 나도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말씀이지만 그 전에 그러면 나는 주님께서 누구라고 불러주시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베드로와 관련된 일인데요. 베드로 하면 여러분은 뭐가 생각나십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라고 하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한 일을 생각하게 될 겁니다. 아니면 오늘 말씀 바로 앞에 기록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한 일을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또 예수님이 깊은 곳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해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를 잡은 사건이 기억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용감하게 나도 주님처럼 물 위로 걸어오라 하시옵소서 해서 물 위를 걸었던 일이나, 또는 처음에 나를 따라오라 하실 때 배도 그물도 집도 가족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베드로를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거꾸로 우리가 기억하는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 자신에게 자기 인생에서 가장 깊게 각인되었던 사건이 무엇이었을까요? 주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였을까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였을까요? 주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였을까요? 아니면 물 위를 걸었던 그 기억이 가장 깊게 베드로 가슴에 남았을까요? 다 아닐 겁니다. 아마 베드로 인생에 그가 잊을 수 없도록 각인된 사건은 바로 오늘 말씀에 사탄이라고 불렸던 이 일일 겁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가 가장 사랑하고 그래서 집도 배도 가족도 다 버리고 따랐던 주님이 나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하십니다. 실제 사탄 취급을 하신 것이죠. 바로 앞에 말씀을 보면 조금 전까지만 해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그 예수님의 질문에 다른 제자들은 답을 못하고 있는데 홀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자타 공인하는 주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 천국 열쇠를 주신다 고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그 예수님께 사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나를 언제나 붙들고 일으켜 주셨던 주님이신데, 그래서 다혈질적인 성격 때문에 금방 물 위로 뛰어들어가 걸었다가도 바다와 그 풍랑과 바람을 보고 또 빠져들어가고 믿음이 약해졌을 때 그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셨던 주님인데, 내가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단호하게 나를 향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베드로에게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을까요? 또 뒤에 17장 첫머리에 보면 엿새 후에라고 이야기하면서 변화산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엿새 후니까 그 엿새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다른 두 제자와 이렇게 변화산에 올라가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하시고 나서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이 엿새 동안, 일주일 동안 베드로는 아마 심각한 고민과 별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그 엿새 후에 변화산에 따로 데리고 올라가셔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기에 이 충격에서 벗어난 것이지, 아니었으면 평생 베드로는 폐인처럼 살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왜냐? 제자들 중에 아무도 사탄이라고 불린 제자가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팔아 넘겼던 가룟 유다도 사탄이라고 예수님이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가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군사들을 대동해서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와서 예수님의 얼굴에 배신의 입맞춤을 할 때 예수님 뭐라고 하시느냐? 친구여 이렇게 부르십니다. 너무나 애절하고 따뜻한 사랑으로 그때라도 제발 회개할 수 있기를 바라시면서 친구여 이렇게 부르십니다. 제자들은 고사하고 늘 예수님을 시험하고 책잡아 넘어뜨리려고 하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로막고 그래서 자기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막고 서 있다라고 하셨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애둘러 사탄의 수하로 행하고 있다라는 걸 꼬집어 깨닫게 하셨지, 그들을 향해 단도직입적으로 사탄이라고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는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자기가 그 예수님에게서 사탄이라고 불렸으니 그 충격이 보통이었겠습니까?
베드로가 받은 충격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도 그것을 중요하게 우리에게 전해주는 건 아닙니다. 뭐가 중요하냐? 주님이 나를 누구라 부르시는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나는 주님께 누구라 불리고 있는가, 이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저를 보실 때 목사라고 불러주실까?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주실까? 그래서 이 시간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베드로 같은 심각한 충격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을 주님 앞에 이렇게 세울 때 주님이 과연 나를 뭐라 불러주실까? 나는 베드로처럼 주님이 사탄이라고 부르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내게 있는가? 내 삶은 그럴만한가? 나의 믿음의 고백은 그럴만한가? 우리가 좀 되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나를 뭐라 불러주시는가에 별로 관심을 가지고 살질 않습니다. 내가 주님을 뭐라 부르는가, 거기에는 관심이 많지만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 불러주는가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면 오늘 왜 베드로가 예수님께 사탄이라고 불렸는가? 그 이유를 23절 하반절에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럼 이 말씀 앞에 정말 충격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으며 살고 계십니까? 정말 내 욕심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주변의 압박 때문이 아니라 내가 차지할 영광 때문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 나라 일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이 주님이 나를 뭐라 부르시는가 순간마다 생각하며 귀 기울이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베드로보다 훨씬 더 큰 충격을 수없이 겪는 것이 아마 당연한 일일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말씀에 어쩌면 무지하고 또 무감각해져 버려서, 아니 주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해 주시지, 나를 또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지, 그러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공자의 수제자 중에 안연이라는 제자가 있습니다. 이 제자를 두고 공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안연은 나와 하루 종일 마주 앉아 공부할 때 듣고만 있었다. 그래서 나는 저자가 매우 어리석은 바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물러가 행동하는 것을 보았더니 내가 가르친 것을 제대로 실천하였다. 안연은 절대 어리석은 바보가 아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죠. 베드로는 주님의 수제자로 자타공인됩니다. 제자입니다. 자기 입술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했다면 자기가 주라 고백한 그 스승이 십자가를 질 것을 이야기하실 때 당연히 그러면 나도 같이 죽으러 가겠습니다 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주님이라고 분명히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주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내가 그 상대방에게 절대 순종, 복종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하는가? 주님의 이 옷자락을 움켜쥐고서 항변합니다. 이 항변했다는 말의 원뜻은 그냥 항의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비난하고 꾸짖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주님의 이 옷자락을 이렇게 붙잡고 막 꾸짖은 겁니다, 베드로가. 아니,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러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찌 그런 생각을 합니까? 어찌 그런 망발을 하는 겁니까? 라고 꾸짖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이 부름, 자신을 사탄이라고 부르시는 그 부름 앞에 베드로는 아마 엄청난 충격 속에서 자기의 아주 초라한 모습을 발견했을 겁니다. 내가 입으로는 천번만 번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지 몰라도 죽으러 가는 그 자리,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 그 주님의 논리를 따라가기에는 터무니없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을 겁니다. 아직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참 생명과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진정 믿지 못하고 그저 이 입술로만 주여 주여 라고 할 뿐 오히려 주님의 옷을 이렇게 움켜쥐면서까지 뜯어 말릴 힘이 자기에게 남아있다라는 걸 발견했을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셨습니다. 여전히 교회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도 하지만 삶의 현장 한가운데서 세상이 말하는 그런 논리들이 아니라 주님의 논리대로 주님의 말씀 그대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런 자리에 있는 나를 주님이 뭐라 부르실까? 내가 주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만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주님이 나를 누구라 불러주시는가가 어쩌면 내가 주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왜냐? 처음부터 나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할 능력과 지혜와 사랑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메시아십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구세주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바로 앞을 보면 베드로에게도 주님이 얘기해 주시죠. 네가 그 고백을 한 것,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은 네가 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를 당신의 사랑하는 자, 기뻐하는 자로 불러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여전히 은혜를 입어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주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기도 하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고 부르시기도 하고 신부라고 부르시기도 하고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라고 부르시기도 합니다. 물론 내 백성이라고 부르실 때도 있고 내 장자라고 부르실 때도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시는 이 여러 호칭들 중에 여러분은 무엇이라 불리고 싶으십니까? 나는 주님께, 내 사랑하는 예수님께 누구라고 불리고 있을까요? 주님의 백성 정도로는 불릴 수 있을까요? 주님의 종 정도로는 불릴 수 있을까요? 주님의 친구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주님의 신부, 유일한 사랑의 대상인 신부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라 불릴 수 있을까요?
우리 모습을 보면, 우리 연약함을 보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때 심지어 사탄이라고까지 불리울 만큼 연약하고 세상의 논리로 가득 차 있었던 베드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곁을 떠나지 않을 때, 뻘찍이서라도 끝까지 주님을 따라갔을 때, 배신하고 저주까지 했지만 또 주님이시단 소리를 듣고 바다에 풍덩 뛰어들어 막 헤엄쳐서 가장 먼저 주님께 나아갔을 때 그 베드로를 믿음의 반석으로 불러주시고 그 믿음의 반석이 되도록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맡겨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나를 뭐라 불러주시는가 귀 기울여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우리는 누구나 다 연약하고 넘어지고 베드로보다 더 쓰러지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향해 주님은 때로는 물론 정신 차리라고, 너의 연약함을 직시하라고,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말씀도 물론 하시겠지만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 사랑하는 자다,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내가 나의 생명값을 주고 산 가장 귀한 존재다라고 우리를 불러주고 계신 것을 잊지 않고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또 듣고 또 들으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사랑의 음성이 우리에게 늘 들려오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참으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얼음냉수 같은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나는 주님의 신부고 주님의 사랑하는 자고 어여쁜 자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라고 주님께 불리며 살아가는 놀라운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